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사순 제오 주일 천주교 장산성당 레지오 훈화 시간입니다. 한 주간 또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주위에 봄꽃들이 만개해 있습니다. 우리의 부활절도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성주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 사순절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더욱더 사랑하고 조금 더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로부터 행복함을 얻어서 세상의 흐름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우리 레지오 단원들을 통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단원의 자격입니다. 현재 우리 교회에 가장 많은 인원이 함께하는 공동체는 레지오 마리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로 인해 모든 공동체가 어려워진 상황에도 교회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것은 레지오 단원들이라는 것에 다른 의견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레지오가 커다란 조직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이지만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가톨릭의 정신만큼 그 문이 넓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단원의 자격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았으면 합니다. 교본이 이야기하는 레지오 마리애의 단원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앙생활을 충실히 하는 사람. 이. 레지오 단원으로서 평신도 사도직을 실천하려는 의욕이 있는 사람. 삼. 레지오의 행동 단원으로서 모든 의무를 완수하려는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 곧 교회에 충실한 삶을 살고 예수님의 사명을 함께하는 이라면 누구나 레지오 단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원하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신자들 누구에게나 단원이 되도록 권면하고 있고 함께 활동하며 유대감을 키우고 하느님의 거룩한 사명을 완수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교본은 레지오 단원이 되는 여러 부분을 설명합니다. 레지오는 입단 신청을 통해야 하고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하며 십팔 세 미만은 소년 레지오를 해야 한다는 것과 각 쁘레시디움 단장은 신청자에 대해 알아본 다음 승인을 해야 하고 예비 단원들은 적어도 삼 개월의 수련기간을 거쳐야 한다는 것도 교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비 단원부터 떼세라를 바쳐야 하고 선서를 한 후 정식 단원이 됩니다. 선서 전 예비 단원은 선서문의 내용과 뜻을 익히며 준비를 해야 하고 주회합에서 선서식을 하고 정회원이 됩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 통해 단원이 되었습니다. 곧 자신이 청하고 레지오 마리아의 수용으로 받아들여지며 수련을 거쳐 레지오의 정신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갈 준비된 사도들에게 레지오의 단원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지오는 가장 보편적이면서 동시에 가장 열정적이고 성실한 신자들의 단체가 될 수 있습니다.